아이 책책책! 저희가 뭐 제가 알고 있는 책 선생님한테 설명해드리고 쌤도 저한테 막 알려주고 서로 막 섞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읽고 너무 좋았던 책들을 공유해주세요.
그죠. 공유해 주세요.
그래서 오늘 소개할 책은 쌤 저는 이걸 갖고 왔어요.
와, 넘어져도 괜찮아?
제가 이 책이 되게 좋았던 이유가 그 흉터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흉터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풀어냈냐면 엄마가 울고 있는 실비아에게 엄마 이마에 있는 흉터를 보여주었어요 하면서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우리 모두 몸 어딘가에 이런 흉터가 하나씩 있단다. 처음 다쳤을 때는 마치 세상이 끝난 것처럼 고통스럽고 아프지? 우리 몸에 남은 흉터에는 저마다 재밌는 이야기가 들어있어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이 책이 담고 있는 이야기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이들이 다치는 거 되게 싫어하고 상처가 있는 것이 우리가 흔히 몸에 상처가 있다 그러면 되게 안 좋은 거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거를 아이한테 좋게 설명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어떤 경험이든 혹은 실패한 경험이든 뭐든 다 우리에게 뼈와 살이 되는 것처럼 넘어져도 괜찮아?
네, 넘어져도 괜찮아?
네네.
봄볕 출판사 책. 네, 추천하는 책입니다.